오늘의 성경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. 놀라지 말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묵상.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과 보호를 담고 있습니다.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를 흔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평안과 용기를 줍니다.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를 굳게 붙들고 계심을 믿으며 담대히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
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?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를 붙드신다는 약속이 개인적으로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요? 이 말씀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? 이 말씀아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
손이 하나님의
말씀은 하나님의 약속과 보호를 담고 있습니다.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를 흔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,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평안과 용기를 우리를 흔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평안과 용기를 줍니다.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리요.
맞아요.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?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를 붙드신다는 약속이 개인적으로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요?